이 계절의 숲도 참 운치가 있지요. 안녕하세요. 용문숲 부동산티비입니다. 저기 보이는 모든 숲이 국유림입니다. 그래서 공기 맑고요. 오늘의 주택 앞쪽으로는 벗고개천이 맑게 흐르고 있어서 아주 좋은 위치인데요. 청운면 가현리 현장에 나왔습니다. 저희 부동산 이름이 숲부동산이잖아요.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숲세권 주택을 만나러 오는 길은 늘 즐거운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행복한 전원주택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주인이 직접 직영 건축한 마당이 넓은 집인데요. 도로 지분은 별도 없는 알땅 이백사십사 평에 오십 평의 넉넉한 생활 공간이 있는 목조주택이 있는 대지 부분과 바로 옆 창고가 지어져 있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밭 부분이 이백오십칠 평이 있어서 총 토지 면적이 오백여 평에 달합니다. 어, 재미있는 점은요. 주택이 있는 대지만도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텃밭이 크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전망 좋은 주택 보러 오세요. 국유림 아래쪽 도로 위로 이 단 토목을 해서 위치 전망이 아주 좋고요. 남과 서로 모두 햇살이 잘 드는 탁 트인 위치인데요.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요 점은 감안하고 오늘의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국유지 마을도로를 따라 텃밭 부분부터 좀 살펴볼 텐데요. 텃밭 쪽에는 창고를 아주 잘 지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차량 진입하기 편할 수 있도록 중간에 포장을 좀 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지 부분만 사도 좋지만 이 텃밭 부분까지 다 사신다고 하면 유실수도 많이 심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원이 특히나 예쁘게 잘 가꿔져 있는데요. 하단 부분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아주 멋진 소나무도 조경수로 심어 놓으신 모습입니다. 그럼 주택 내부 오십 평 얼마나 실속 있고 넉넉하게 꾸며져 있는지 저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들어가면 어? 거실이 맨 안쪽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독립형 거실로 아주 정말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 근래에 본 거실 중에 가장 대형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남쪽 창, 서쪽 창 모두 통창이 나 있어서 햇살, 채광, 전망 하나도 놓치지 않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주방과 독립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십칠 년 팔월 주인분이 직접 건축한 오늘의 매물은 일 층 면적만 서른두 평이고요. 지금 보셨던 쾌적한 넓은 거실과 더불어 독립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까 입구에서 보셨던 현관 수납장도 주방 가구도 똑같이 나뭇결이 살아있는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싱크대 앞쪽으로는 식탁 놓고 사용 가능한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 서른두 평의 거실과 주방 등의 공용 공간 외에 지금 보시는 남향창으로 통이, 통창이 나 있는 햇살 드는 사이즈 넉넉한 안방이 있고요. 이 안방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어서 침실 공간을 더욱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웬만한 주택 방 세 개 거실 공간까지 나오는 면적인 서른두 평에 거실과 주방, 안방, 욕실이 하나씩 있는 구조다 보니까요. 지금 보시는 다용도실도 그렇고 가-, 워낙 각 공간들이 넉넉합니다. 다용도실에는 외부 출입문이 별도 있고요. 일 층 욕실에는 욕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네요. 오늘의 주택, 공기 맑은 숲세권, 여유로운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이 픽하시면 좋을 매물인데요. 오늘의 매물 매매가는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대지 위에 주택만 매-, 매수를 원하실 경우에 매매가 사억 오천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텃밭 이백오십육 평까지 모두 오백여 평 위에 주택을 매수하실 경우에는 매매가 육억입니다. 이 층은 열일곱 평의 면적에 큰 방과 작은 방, 거실과 욕실이 하나씩 있는 구조이고요. 이 층 난방은 큰 방만 가능하고 나머지 거실과 작은 방은 별도 난방시설을 원하시면 전기 패널 등으로 보강을 좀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층 큰 방 앞으로는 남쪽으로 베란다가 있어서 좀 더 따뜻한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오늘 매물 청정한 공기, 비선호 시설 없는 숲세권 전원주택이었는데요. 궁금한 점이나 답사 예약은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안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용문숲 부동산티비였습니다.